이, 이 매트라고 이거, 이거 같은 거예요? 저거 앞, 앞에 있는 거랑?
예.
아.
머리. 올리지 말아요.
네. 안쪽 다. 가운데 들어가서. 보자. 이게 넓은 공간. 그리고 이 앞쪽은 수나프. 이게 격벽이 있는 상태에서 제작을 하기 때문에, 예, 이렇습니다 지금. 이 센치는 여기 한번 보여줘. 어. 한 천사백, 아, 천칠백사십 정도 나오시네. 예. 맞아. 가로는 어. 네, 천오백팔십. 일단 끊고. 아니 그렇게 돼 있으니까 내가 되게 아, 네, 아, 네, 아, 네. 야, 찍었어? 찍었어? 아, 가까이 안, 안 와도 돼? 안녕하세요, 능이아빠입니다. 이거 저기 스타리아 오백 저기 그 격벽이 있게 만들기 위해서 이거 오늘 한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봤거든요. 요게 지금 예, 격벽이 있어서 키가 좀 작으신 분들은 가능하실 것 같아요. 아까 요거는 천칠백오십, 여기는 천오백팔십 정도 나옵니다. 네. 한번 붙였어요.
이거 다음에는 딱 일 잔씩만 여유 있게 하면 딱 맞겠네.
<laughs>
내가 딱 보니까 일 잔 그게 오버된 거야.
네. 한번 끊을게요.
네, 가보겠습니다.
아, 네네, 감사합니다. <laughs> 가시는 거 찍으려고. <laughs> 넘어가세요.